3, 2, 1. 지금.
깊은 숲속 잠든 바람이
왼쪽이에요. 왼쪽으로 모여주세요.
돌풍 나가신다.
자, 돌 장판, 돌 장판.
백발백중 침착
오, 이거 네, 가자마자 공기 맞을게요.
들어가자마자 공기 맞아주세요, 계속.
네.
들어가자마자 혼돈 한 대 맞아놔요.
이거 오리진 바로 해주시고.
네.
돌 조심해야 돼요.
네.
돌풍 나가신다.
뭐야? 사운드, 뭐야?
침착
왜 둘이 바뀌었어? <laughs>
공기 맞아도 돼요?
네.
네, 공기 계속 맞고 있어요.
맞아요.
혼돈도 맞아야겠다. 혼돈 맞아주세요. 아, 혼돈 맞아주세요.
네, 계속 맞고 있어요.
혼돈 맞아주세요.
계속 맞고 있어요. 이거.
돌 빼주세요.
혼돈으로 갈게요.
백발백중
공기도 맞으셔야 돼.
공기 맞아주세요.
바람의
제가 공기로 갈게요.
네.
아크님이 혼돈으로 가주세요. 어우.
혼돈, 혼돈, 혼돈.
혼돈이요.
아이고.
이제 됐어요. 이제 됐어요. 됐어요. 이제 각자 자리로 다시.
아,
저 극딜 50초.
50초 확인.
아씨.
돌 좀 맞을게요.
네. 돌팀 돌 가주시고, 나머지 다 각자 가주세요. 자리 위치.
돌풍 나가신다.
네. 양상 중앙으로 갑니다.
이거 군기 실 맞으면 안 돼요. 안 맞으면서 이거 평딜.
아, 잠깐.
공기 좀 맞아주세요.
네.
혼돈 피할게요.
네.
바람의
돌 좀 맞아야겠다.
이거 돌
공기 맞으면 안 돼요?
군기하고 돌 같이 맞아요. 실 이거 안정적이면 그때 딜 갈게요.
공기 불러주세요. 공기 맞아주세요.
네네. 이거 군기 실.
백발백중
저 극딜 온이에요. 아이고.
잠시 이거 천천히 이거 군기 안정적이면 그때 이제 갈게요.
공기 저도 맞을게요.
네, 이거 카링 어그로 계속 유지.
바람의 가호로 한 번에 꿰뚫어주지.
아씨.
됐다. 이제 갑시다. 이제 김버퍼 올려주시고.
차!
제가
진정한 바람의
오리진 쓰죠?
오른쪽으로 갑니다.
네네네.
제가 그럼 여기서 딜할게.
아, 아,
아, 씨.
아, 진짜.
운동 맞아야 돼요?
이거 혼돈 맞아주고, 이거 군기 맞지 말고.
공기 조심.
아이고. 이거 혼돈, 혼돈. 군기 맞으면 안 돼요, 이제.
도울 맞을게요.
공기 맞아야 돼. 공기 맞아야 돼요.
아, 예, 공기.
아, 저거 돌 맞아야 돼요.
아니, 아니, 도울 맞을게요.
예, 이거 돌. 예.
돌.
돌 맞을 것 같아요.
아씨,
오씨. 공기 맞으시면 안 됩니다.
예. 좀만 기다릴게요, 이거. 그때 천천히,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이거 버티면 돼요. 이거 버티면 되니까. 됐어요. 안정적이죠, 이거. 다리 다시.
네.
자리.
카링,
아까랑 똑같이 카링 중앙으로 다시 하고.
저 그럼 혼돈 갈게요, 제가 다시.
네.
공기 좀 맞아주세요, 근데.
예. 아, 이거 넉백 걸렸다. 오케이, 됐고. 카링 가운데로.
카링.
카링 어디에요, 지금?
예, 지금 누가 불러줬는데?
카링 지금 돌이에요.
돌 쪽에 있어요.
가운데로 데리고 와주세요.
아, 지금 누가 부르셨는데? 쿨타임이 돌고 있거든요?
네. 이거 채준님 쿨 돌았죠? 버프.
네. 아, 근데 아까 지금 눌러버렸어요.
근데 저도 없어가지고, 저도 없거든요?
실수로.
저 극딜 30초.
이거 저희끼리 딜하고, 나머지 있죠? 나머지 두 분 거기서 그냥 딜하세요, 그냥.
이거 공기,
카링 와요, 이제.
예, 이거, 채준님.
예. 공기 좀 맞아주세요, 근데.
머리, 네.
예, 갑시다. 저희끼리 갑시다. 이거 가요, 지금.
자,
어차피 맞아야 되니까. 그쪽 이제 풀리면은 딜하면 돼요, 그때. 저희는 저희끼리 맞을게요, 이거.
아,
이거.
저희끼리 이거 잡을게요.
공기 맞아주세요.
예, 공기 맞고 있어요.
혼돈 잠깐 뺍니다.
알았어요.
어씨.
돌 쪽 봐주시고.
카링피 깠어요.
극딜 할까요, 저희?
아, 지금 카링 피가 다 빠져 있어서.
네, 아, 요, 군기 까야 돼요. 이거, 저거 돌 쪽 봐주세요, 돌 쪽. 군기 맞으면 안 돼요, 지금.
돌 두 명만 맞아주세요.
군기 피해야 돼요.
아유.
혼돈 맞을게요.
혹시 저랑 잠깐 바꿔주시면 잘.
바람의 정령이 깨어났어.
제가 바꿀게요.
저 이제
3퍼, 3퍼. 거기 김버퍼 올려주세요, 이제. 김버퍼 올려주세요. 준비하세요.
예, 예, 중앙으로 아무나 불러주세요, 카링.
됐어요. 이거 이제 오리진 바로 go!
아, 와서?
갑시다.
바람과 함께 공기의 흐름을 따라.
공기? 공기 맞아야 돼요?
오케이.
끝났다.
깬 것 같은데?
깼다, 깼다.
깼다.
와, 이걸 이렇게
<laughs> 와, 씨.
깼다, 깼다.
와, 개.
아,
아, 잠깐만, 나 6차 꺼야 돼. 6차 또 꺼야 돼. 6차 어딨어, 씨.
역자 끄십시오.
아, 껐다, 껐다, 껐다.
이번엔 제가 깔까요? 315인데?
아, 깼다, 씨. 드디어 깼다.
왼쪽으로 와주세요.
뭐야, 좀 허무하게 깼는데요?
홀리.
와, 씨, 뭐야, 이거 근데. <laughs> 아, 근데 이거, 어? 나 찐모로 들어온 거 맞지? 어?
연모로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맞아요.
아, 씨.
연모로 들어왔으면은 으어 할 뻔했다.
와, 아, 나도 이거 스위칭 해야겠다. 아, 근데 뭔가 왜 이렇게 허무하지? 갑자기? 뭐지? 뭔가 기분이 좀,
이번에 다들 잘하셔 가지고.
그러게요.
고무재련 빼고 호제비
저희,
그래서 관리가 확실히 잘 돼.
근데 저희 왜 잘함? <laughs>
오늘 저번에는 컨디션이 좀 다운이었는데 이번에 컨디션도 좋고 해서 잘 되는 것 같아요.
315인데 일단 제가 깔게요. 일단은 그거 해주세요. 블링크.
오케이.
몇 초에 할까요?
블링크 45초.
45초 할까요?
<laughs> 격수 파란불.
아, 그럼 나 먼저 간다.
<laughs>
나 여기다.
아.
아.
어?
어, 뭐야.
내 뒤에 누구 있어?
헤드님이시네.
오, 잠깐만, 내 뒤에.
누구예요?
채드님.
헤드님이신 듯?
제드님이 되시는 건가? 그럼 제드님 주세요. 가장. 깔게요.
네, 나 이거 한 대만 때려야지.
저랑 붙어 계세요. 저랑 붙어 계세요. 다, 아니, 아니, 원, 아니, 그거.
바로, 바로, 바로 연마석 기릭.
저랑 붙어 계세요.
바로 연마석 기릭. 근데 이거 평타예요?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깔라고.
이거 스킬 안 돼? 이거 스킬 되는데?
어, 반지상자 하나 있어.
야, 깼다.
반지 상자 또 뜨셨어요? 덥다.
아니, 근데,
이야.
전 이걸 떨구는데요?
어? 뭐예요?
그거예요.
아, 그거임. 보상.
에테르넬 그거예요.
어?
아까 하나 계신 거 봤었는데.
어? 뭐야, 왜? 아, 맞네.
<laughs>
저기 이전에 한번 클리어했었지.
아, 조각이 아니라 벌이라고.
<laughs> 저 이전에 한번 클리어했었지. 참.